근무를 했습니다. 그리고 미국을 누구보다도 자주 다녔는데 이번에 가서 또 역시 과연 미국이 참으로 우리가 본받을 만한 미국 여러 가지 시스템을 갖고 있구나 느꼈습니다. 여러분, 공산주의는 다 망했습니다. 아주 지금 우크라이나 하나 침공해서 쩔쩔매고 있는 러시아를 보십시오. 공산주의는 필연적으로 독재로 갑니다. 그리고 그 중에 가장 못 살고 가장 핍박을 하는 김정은이를 도대체 왜 우리 정치인들이, 우리 국가 지도자들이 자발적으로 또는 타의에서 따라가고 있는지 저는 정말 한심합니다. 여러분, 자유는요, 거저 얻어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. 싸워야 됩니다. 싸워서 쟁취하는 것입니다. 지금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서로 앞다투어서 경제적으로 군사안보적으로 뛰어나가고 있는 때 우리는 왜 이렇습니까? 왜 발목을 잡습니까? 이번 기회에 정말 우리 언론, 방송 완전히 개혁을 해야 됩니다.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복귀하면은 첫째로가 부정선거 이거 조사해서 완전히 처벌하고 선거 개혁해야 됩니다. 두 번째는 영국의 탄광 노조를 제압해서 영국병을 고친 대처수성과 같이 우리 모든 노조 개혁해야 됩니다. 언론 방송 개혁해야 됩니다. 그렇게만 하면은 우리는 자유통일할 수 있습니다. 저는 그것을 이번에 기도하면서 갔다 왔습니다.